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요즘에 육성, 육성이래. 네, 요즘에 네, 로스트아크 하고 있는 육성입니다. 네, 로스트아크 이번에 네, 고대 유적 엘베리아, 네, 이 던전에 대한 네, 제가 해보고 뭐 그런 팁이라든가 뭐 모코코 씨앗 먹는 거 어, 어느 부분에서 네, 나오는지 한번 제가 내용을 네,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이렇게 시작이 되고요. 네, 여기서 길 건너고 다시 한번 건너고 여기까지는 뭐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몹도 안 나오고 모코코 씨앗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솔플레이로 일단 네, 해봤어요. 저는 지금 호크아이를 키우고 있고요. 여기 바로 밑에 이제 지금 밑에 여기 지도 보이시나요? 지도 바로 밑에 모코코 씨앗이 하나 있어요 사실. 근데 제가 먹어서 이미 지나갔고요. 여기서 이제 이 친구한테 말 걸고 나서 위로 쭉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네, 일 번 나오죠. 요 일 번에 있는 애들 일단 적군 네, 다 잡고요. 아까 밑에서 모코코 씨앗 하나 나왔어요 여러분. 여기 한 개 지나갔는데 제가 영상에서 못 남겼어요. 네, 죄송합니다. 지금 확실히 근데 노멀 모드라 가지고 굉장히 쉽네요. 어, 노멀 모드는 한 번도 안 해봤었거든요. 제가 처음 도전하는 건데 노멀의 네, 솔플레이, 노멀 솔플레이는 뭐 되게 쉽더라고요. 그래서 하드, 하드의 솔플레이는 조금 어렵긴 하더라고요. 어. 죽, 죽기도 하고. 여기서 해치우고, 오케이, 좋았어. 아, 요 수정을 뚫는 거였구나. 이 수정을 뚫고, 뭐야, 수정을 뚫으면은 길이 생겨서 어, 다시 한번 일 번으로도 갈 수 있고, 성지 입구. 아, dragon, dragons, dragons 잡아야지. 어? 뭐야, 잡는 게 아니구나. 아, 어, 아, 옮겨가는 거구나. 텔레포트네, 텔레포트, 텔레포트. 오케이. 아, 저 용이 계속 따라오네요, 뒤에. 용이 계속 따라오고요. 위험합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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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 난 쏘는 게 아닌가? 아, 이건, 이거 맞는 게 아니네. 이거는 약간 그냥 그 액션이네요. 그림, 비디오네, 비디오. 여기서 때리고, 용을 때리고, 이 친구가, 뭐야, 먼저 유적지로 가기, 아, 이 친구가 여기서 이제 일단은 그 반지의 제왕처럼, 반지의 제왕에서 옛날에 그, 누구냐, 그 할아버지가, 예, 떨어졌던 것처럼 같이 떨어지네요. 네, 떨어지고, 나는 계속 앞으로 가라. 알겠어. 나는 계속 앞으로 가겠어. 완전히 비 맞췄죠? 네.
지금 스킬 내가 제대로 찍은지도 모르겠어요. 솔-, 솔직히 뭐 저도 여러가지 뭐 인벤 같은 거 보긴 했는데 잘 찍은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가서 잡고 저거 설치해서 잡고 이것도 잡고 몹이 금방 그냥 터져버리네. 이게 확실히 하드 모드 하니까 굉장히 안 죽던데 아, 노멀 모드 하니까 금방금방 죽으니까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 노멀 모드 하세요. 그냥. 예, 안 걸리지 마시고 퀘스트 캘, 퀘스트 깰 때 빨리빨리 해서 그냥 노멀 모드 하세요. 그냥. 예. 아 근데 사실 오십 넘어가면은 노멀 모드 하기가 좀 그런 게 일단 아이템을 좀 모아야 돼요. 왜냐면 템렙이 생겨야지만 이따가 또 레이드 돌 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모코코 씨앗이 있나 한번 뒤져봤는데 없더라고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네, 아무것도 없어요. 있나? 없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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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로 뒤에 있네요. 여기에 바로 모코코 씨앗이 하나 있네요. 네, 모코코 씨앗 필요하죠? 두 개 있네요. 게이드. 네, 여기 모코코 씨앗 두 개 있습니다. 여러분 꼭 챙겨가시고요. 잠깐 오다가 하나 놓친 거 하나, 이-, 한, 놓친 게 아마 하나 있을 거예요. 지금 다시 내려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 잡고 내려가나? 잡고 내려가는구나. 어. 잡고 다시 내려간다고? 아우 씨, 너무 긴데? 일단 얘네 잡고 다 잡아주고요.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아, 여는 거였구나. 나 부시는 건 줄 알았어. 이게 이 게임에서 열, 여는 게 있고 부시는 게 있어요. 항상 헷갈려. 이것도 부시는 거야. 또 부셔야지. 구출, 구출하기는 거의 다 부시는 거더라고요. 부시고 구울 처치하고 구울 열두 마리 더 처치해야 돼? 겁나 많이, 겁나 많이 죽게 되네. 구출하기 끝난 거 아니야? 구출하기 더 있구나 아직. 오케이, 구출 다 했고요. 어, 이제 굴 처치만 좀 더 하면 되네. 여긴 뭐 없나? 뭐 코코 씨앗 없나 여기? 저 밑에 뭔가 반짝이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왼쪽에? 저거 아닌가? 아닌가? 아, 아니네요. 네, 아니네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반짝이는 것 같아요. 음, 굴 다 처치했고 다 잡았어. 가자. 그쵸. 이제 지금 저 밑에 이제 빼놓고 온 씨앗이 하나 있어가지고 씨앗 먹으러 가는 거죠. 이, 이 안에서 총 씨앗을 아홉 개나 먹을 수 있어요. 아홉 개. 지금까지 저는 사-, 사실 되게 놓친 씨앗이 되게 많아요. 저도 아, 씨앗이 몇 개 안 되는데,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렇게 계속 씨앗 챙기려고. 제가 챙기다 보니까 아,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하고 좀 공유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네, 영상으로 남기는 겁니다.
고고고고 고고고고 고고고고. 아, 이 안에서 말도 탔으면 좋겠다. 말도 좀 왜 못하게 하는 거야 도대체. 나무떼기 부시고 앞으로 전진, 계속 전진, 계속 전진. 어허. 야, 뭐 맞고 있네. 잡아야지. 어. 한 대 맞으니까 어두워지네요. 저게, 저게 그림자 저거랑 비슷한 암흑 뭐 그런 거 걸리는 것 같은데. 결장에서 만약에 내가 그림자를 맞으면 저렇게 되나? 아직 결장을 안 해봐가지고. 원래 여기에, 원래 저쪽 안쪽에 지금 모코코 씨앗이 두 개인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못 들어가요. 지금 못 들어가죠. 지금은 못 들어가요. 왜냐면은 저 문지기 보스몹을 잡고 와야 돼요. 여기가. 나는 그래서 지금 여기 열리나 하고 아니면 부셔야 되나 하고 잠깐 잠깐 본 거고 안 되더라고. 그래서 갔다 와야 돼요. 다시 위에 갑시다. 자, 일 번으로 가고 일 번으로 가고 뭐 여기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얘네들 잡고 얘가 문지기인가? 얘가 문지긴 얘가 문지기인 줄 알았는데 잠깐만, 여기는 퀘스트 있고요. 네. 퀘스트하고 오케이. 피 물든 지령서. 아, 변신하는구나. 변신이, 아, 여기서 변신되네요. 변신된 채로 가야 되네. 변신된 채로 가라 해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어, 모코코 씨앗이 먹어지나? 변신된 채로 가면 먹어지나? 변신된 채로 왔는데 안 먹어지죠. 네, 안 먹어져요. 어, 안 먹어져가지고 다시 위로 올라가고 있죠. 네. 일단 저기 일 번, 일 번으로 가서 뭐를 또 죽여야 되나 보네. 네. 애들이 내가 변신해가지고 몰라보죠. 그냥 지나칩니다. 하이패스죠. 네. 들어가서 일 번에 가서 뭔가를 하는 것 같다. 뭘 뭔가를 해야 되네. 여기서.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되네. 보자. 왔는데 뭐 왔어. 그래, 뭐, 뭐 하라고. 야, 뭐 하라고. 아, 문을 열어야 되는구나. 어, 일단 문 열고. 아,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구나. 어, 변신해서 여기까지 갔으면 된 거예요. 지금 변신해서 여기까지 오면 된 거야. 문 열고 왔다 갔다 해. 문 열고 일단 저쪽 보스몹을 잡고 다시 돌아가야 되는구나.
얘가 보스 몹, 얘가, 얘가 보스 몹인가? 아니구나. 아, 얘는 그냥 몹이구나. 아, 얘네들 잡으면 문 열리겠죠? 어, 와, 한 방이야. 개세죠. 오케이. 문 열렸고. 아, 얘구나. 아, 얘를 잡아야 돼. 얘를 잡아야 돼. 얘를 지금 저 휘두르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 하드, 제가 하드 팀플로 가봤는데 매칭으로 해가지고 네 명이서 갔는데 방금 휘두르는 거 앞에 있으면 그냥 죽더라고요. 저 빨간 거 말고 방금 휘두르는 거 있잖아요. 어, 지금, 아, 지금 때려야 되는데 이럴 때 저걸 써야 되는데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휘두르는데 이게 범위가 좀 더 넓어져요. 하드에서는 좀 더 넓었던 거. 와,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야, 씨. 노멀의 솔풀 진짜 금방이네요. 어, 이렇게 뛰어 내려왔어요, 여기까지. 그리고 여러분 여기 내려오다가 보면은, 내려오다 보면 여기 문이 있는데 문 뒤에 여기 모코코 씨앗이 하나 숨어 있어. 안 보이게. 이거 솔직히 진짜 못 찾죠. 개 숨어 있어요. 진짜 찾기 정말 어려워요. 네. 문이 잠겨 있네요. 네, 문 다시 열고요. 여기 또 보스몹이 하나 있는데 얘를 처치해야 되나? 얘를 처치하고 가죠 뭐. 네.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 네, 얼마 안 걸릴 것 같으니까 그냥 일단 잡고. 스킬이, 어, 왜 무적 걸렸지? 어? 아니 왜 무적인 거야 쟤? 아, 여기서 빠져나오면 무적인가? 죽어버려. 오케이. 여기서 빠져나오면 무적인가? 이 안에 이제 또 뭔가 있길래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서 보면은 여기 혹시 뭐 씨앗이나 아니면 뭐 어떤 그 길이 있나 살펴봤는데 뭐 없길래 그냥 내려왔어요. 네. 자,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는 여러분 이게 열렸거든요 지금. 근데 안 보여, 열린지 안 열린지. 보죠? 시커매. 여기가 이렇게 시커매요. 그래서 방향을 위로 아래로 좌우로 흔들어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져요. 들어가지고 저쪽 앞에 보이죠? 살짝 지금 모코코씨앗 살짝 보이죠? 네, 저기로 가야 되는데 가기 굉장히 힘들죠. 네, 여기서 방향을 여러분 왔다 갔다 하면서 잘 찾아서, 어, 찾았어요. 오케이, 하나 먹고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는데 저 앞에 또 하나 보이죠? 저 앞에 하나 보이죠? 오케이, 저 앞에 보이는 것까지 먹었어요. 오케이, 획득. 나이스. 갑시다. 이제 아까 거기로 다시 돌아가야죠. 다시 돌아가서 이거를 나르는 거 타고, 날짜 타고, 어, 도착했어요. 뿅. 네. <clears throat> 뭐야 뭐야 잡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도 하나가 있긴 있는데 지금 일단 보스몹 있어가지고 못, 못, 못 먹고 있죠. 보스몹 맞나? 아, 그냥 몹인가? 아, 그냥 몹이네요. 네, 그냥 몹이네. 여기서 잠깐만요. 여기서 우측 이쪽에 어 여기 있네요. 네, 여기에 씨앗 하나 있어서 여기 씨앗 또 챙기시고요. 갑니다. 아, 얘가 보스몹이구나. 보스몹인데 솔풀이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굉장히까지는 아니, 오늘따라 렉이 심하네. 보스, 막보스. 막보스는 뭐, 뭐 저도 잘 모르지만 일단 패턴을 제가, 제가 익힌 패턴을 살짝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살짝 두 배속으로 갈게요. 네, 처음부터 이 배속 갈 거 그랬나? 네, 지금 이 배속이거든요. 일단은 제 웬만하면 거의 또 꽁문에서 때리시면 되고요. 웬만하면 그냥 계속 꽁문에서 때리다가 지금 여기 보면은 저렇게 다트판처럼 생기는 게 나오는데 중간에 있으면 안 맞아요. 저 빨간, 네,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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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됐는데 중간에 있으면 안 맞고 저 빨간색 안에 들어가면 죽습니다. 어, 보시면 알겠, 아실 거예요. 게임 이거 어느 정도 로스트아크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잘 아무리 깨말 못이라도 뭐 <clears throat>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 네, 아시겠죠? 당연히. 이렇게 피해주시고, 갑자기 이게 왜 켜지냐. 네. 피해주시고, 오케이, 잡아주시고, 얼마 안 남았다. 뭐 확실히 노멀 모드 정말 쉽네요. 네. 저 떨어지는 거 피하고, 요 파란색도 피하고요. 빨간색도 피하고요. 마지막 한 발. 네, 얘가 죽으면은 또 나타나요. 네, 얘를 조종했던 진짜 보스가 나오죠. 마지막 얘가 진짜 마-, 마지막 보스고, 저 동글동글하게 날라온 거 저거 맞으면은 아마 하드 모드에서는 거의 죽을 거예요. 네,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하지만 노멀 모드에서는 뭐 한두 대 맞아도 안 죽습니다. 과감하게 플레이 하셔도 되고요. 네, 과감하게 플레이 하세요. 과감하게 플레이하다 저런 거 피해주고, 바닥, 바닥 장판만 잘 피하면 이런 식으로 플레이, 플레이합니다. 지금 기절했는데, 네, 기절했죠. 기절했을 때, 네, 세게 한 방 날려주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 저, 저 마력 저게. 네. 자, 여기서 여러분 제가 실수한 게 있는데 지금 때렸어야 돼요. 아, 네, 죽었죠. 네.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 밑에 보-, 보-, 많은 보스들이 아래쪽에 이제 게이지 나오면서 뭘 때릴 때가 있는, 지금, 지금 방금처럼 저렇게 게이지 나올 때가 있는데, 저렇게 여러분 게이지 나올 때는 그냥 쳐주세요. 네, 저처럼 쫄아가지고 도망가지 마시고요. 죽습니다. 네. 하드 모드 할 때도 똑같아요. 여러분 때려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저는, 어, 마쳤고요.
네, 그래서 이번 던전은 여기, 아, 모코코 씨앗이 마지막에 여기 하나 더 있네요. 네, 모코코 씨앗 여기 마지막에 하나 더 있어서 요거까지 먹고, 오케이. 자, 이렇게, 네, 던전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탈출의 노래를, 아, 탈출의 노래를 불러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영상 여기까지요. 네.